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텐바이텐에 입점을 하게 돼서 어, 입점 준비는 거의 다 끝났고 이제 바코드, 요거 바코드를 어, 붙여서 보내면은 이제 어, 입점, 온라인 입점 준비는 끝나는 거라서 오늘은 바코드를 한번 붙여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바코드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일단 반 정도는 바코드를 한번 붙여봤고요. 이제 나머지만 방, 어, 붙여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바코드를 붙이면서 주저리주저리 한번 어, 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언니가 어, 씻고 있어서 약간 물소리가 들릴 수도 있지만 그거는 양해 부탁드릴게요. 음, 텐바이텐에 입점하는 방법은 어, 텐바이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입점 신청을 하, 하면은 조금 오래 걸리지만 어, 답변이 옵니다. 그러면은 어, 같이 일하고 싶습니다 라고 저는 답변이 와서 어, 온라인으로 일단 입점을 하고 조금만 더 익숙해진 다음에 오프라인으로도 입점을 해보려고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과정들은 어, 정말 다, 다사다난했는데요. 어, 범용 인증서가, 공인 인증서가 필요해서 우체국을 가서 범용 공인 인증서를 해서 계약을 한 다음에 어, 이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서 어, 결제를 받고, 그리고 그게 통과가 되면은 이렇게 주문서가 들어오고 또 그 과정에서 어, 이렇게 바코드를 붙이는 이렇게 일을 한 다음에 이제 제가 물류창고에 이거를 보내면은 끝입니다. 그래서 이걸 준비하면서 은근히 힘들었어요. 뭔가 처음 해보는 일이었고, 어, 스토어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이거를 부, 붙이고 그냥 제 맘대로 올리고 팔고 하면 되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다 승인을 일일이 받아야 되고, 어, 이러니까, 어, 제가 그 시스템도, 어, 처음이다 보니까 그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 바코드도 저희 프린터랑 충돌을 해가지고 프로그램하고 이게 안 뽑혀가지고 일주일 이상 고, 고생을 했어요. 그래서 엄청 다사다난하게 일단은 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무사히 바코드가 뽑혀가지고 어, 진행을 할 수 있었어요. 어제 이제 바코드가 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방법을 찾아내서 이렇게 바코드를 지금 붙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어, 밤마다 고민이 많아요. 사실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 사업을 시작을 한 지 삼 개월밖에 안 됐더라고요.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 어, 뭔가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하는 이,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시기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다른 작가님들과 마찬가지로 되게 고민이 많았던 게, 아, 내가 지금 이 일을 계속 좋아한다고 해서, 어, 계속해도 되는 건가? 왜냐하면 경제적으로 이게, 어, 딱히 지금은 이익이 없기 때문에 일 년은 이상은 봐야 된다고 하지만 계속해도 되는 건가? 내가 여기에 재능은 있는 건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되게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도 삼 개월 안에 입점처를 세 개나 만들고, 어, 지금 일을 그래도 조금이라도 사람들이, 어, 팔아주는 걸 보니까, 판이 팔리는 걸 보니까 저를 조금씩 알아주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어, 일 년은 계속 해보겠다는 생각이 아직 듭니다. 그래서 많은 고민이 있었어요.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열다섯 개씩 보낼 거라서 이렇게 이건 됐고, 그래서 참 항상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솔직히 지금으로서는, 어, 제가 원래 하던 강사 일을 하는 게 훨씬 더 경제적으로, 어, 이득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고생을 해서 과연 나중에 얻는 게 있을 것인가? 나는 성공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솔직히 성공까지 바라지는 않지만 이걸로 밥벌이를 하고 싶다는 그런 욕심이 있다는 게 문제겠죠. 그리고 가족들은 지금은 저는 우울증을 치료하고 있으니까 그냥 이거를 치료의 목적으로 생각하고 그냥 부담 갖지 말고 해라 라고 하는데, 어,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이게 은근히, 어, 부담이더라고요. 아무래도 판매를 하는 일이고 그러다 보니까 책임감을 갖게 되고, 그래서, 음, 뭔가 점점 더 전문적이 되고 심각해지고 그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저의 스티커를 봤을 때, 어, 그래도 계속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정말 궁금하고요. 그리고, 어, 이번에 입점처에서 처음으로 정산을 했는데 그래도 저는 거의 안, 안 팔릴 줄 알았거든요. 그래도 생각보다는 많이 구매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또 실물을 보시고서 그거는 구매를 해주시는 거니까 또, 아, 이거에 계속해서 되는 건가? 라는 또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참 여러 가지로 마음이 요즘 복잡합니다. 오늘은 그래도 날이 좋아서 촬영을 하기에 딱 좋은 날이어서 카메라를 키, 오랜만에 켜게 된 것 같아요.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열다섯 개 됐고요. 그 다음에 여름일기. 어, 그리고 신상에 대한 고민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어, 신상을 저번 달에는 진짜 많이 냈었어요. 한 스티커만 여덟 개인가? 몇 개였지? 세 개, 아홉 개. 아홉 개를 냈었는데, 어, 이번 달은 또 캐릭터 스티커 여러 가지 물품을 해서 조금, 어, 될 것 같기는 하지만 이제 다다음 달에 또 신상품을 내야 되는데 그 전처럼 두 개씩만 해도 되는 건가, 두 개씩만 그려서 내도 되는 건가 하는 그런 압-, 압박감이 들더라고요. 전에는 계속 많이씩 냈었는데, 근데 요즘에 작가님들 보니까 되게 많이씩 하시더라고요. 많이씩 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도 다른 작가님들처럼 저렇게 많이, 어, 이렇게 내야 되는 것인가 근데 그럴 여력이 되나? 지금, 어, 이렇게 치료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그게 되나? 약간 아직도 불안장애가 좀 그런데? 그래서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직 그거에 대한 결론은 안 났고, 어, 만약에 정 힘들다 싶으면은 한 달 정도 쉬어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좀 생각을 정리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어쩌면은, 어, 지금 있는 신상들이 다 떨어지면은 계속 그림을 그리지 못하게 된다면, 그렇다면은 한 달 정도 쉬면서, 어, 그림을 좀 마음껏 그리면서 이렇게, 어, 입점처나 이런 거 걱정 없이 좀 쉬었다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되게 많은 고민을 갖고 있죠. 이게 참 평일, 평소에 이렇게 낮 타임에는 별로 이런 생각이 안 드는데 이게 밤만 되면은 죽겠어요. 이런 생각이 계속 들고 어제도 새벽 다섯 시까지 계속 이런 생각이 떠나지가 않아서 잠을 잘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잠도 못 자고 그게 악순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작가님들도 다 같은 고민을 가지고 계시겠죠. 그리고 도대체 입점처는 몇 개까지 <laughs> 늘려도 되는 것인가, 지금. 저는 지금 오프라인 입점처는 두 군데를 들어가 있고, 이제 텐바이텐 들어가면 온라인 입점처 하나 들어가서 총 세 개의 입점처를 하고 있는데, 어, 아직까지 이걸 텐바이텐만 해결이 되면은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버겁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올 오프라인 입점처를 늘려볼까 싶기도 한데, 그것도 잘, 어, 일단 집에서는 어, 너무 일을 벌이지 말라고, 너무 힘든데 안 그래도. 그래서 고민이 그것도 많습니다. 솔직히 저는 실물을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드리고 싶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오프라인 입점처를 늘려는 보고 싶은데 또 그러면은 너무 일을 키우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조금 고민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텐바이텐에서 저는 솔직히 이거 떨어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텐바이텐에서 여기 함께 해보자 라고 했을 때 진짜 진짜 너무 기뻤어요. 아, 그래도 내 노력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구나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감동을 했었고, 엄청 피, 그 뭐지? 포트폴리오도 나름 되게 공들여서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것도 되게 시간을 들여서 만들길 잘했다 싶었는데, 어, 중간중간 또 너무 힘드니까 아, 이거 하기 괜히 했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긴 했어요. 근데 또 막상 이렇게 보내기 직전이 되니까 어, 일단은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제, 어, 작업을 봐줬으면 좋겠어요. 그거에 대한 거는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되게 오늘따라 말은 많은데 말을 두서가 없네요. 그래서 이상 저의 고민이었습니다. 혹시 뭐 입점처에 입점하는 방법이라든지 뭐 바코드, 텐바이텐 바코드는 좀 달라서 이거를 알려드리기는 어렵지만 또 다른 이렇게 뭐 바코드를 만드는 방법이라든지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뭐 언제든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어, 업체에 대한 거는 어, 좀 대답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도 아직까지 업체에 어느 업체에 정착을 하지 못하고 있고, 이게 색감별로 여러 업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아, 제가 이 업체를 추천한다 라고 해서 이거를 함, 해서 했다가 아, 망하면은 이거를 제가 그 원망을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게다가 제가 지금 멘탈이 어쨌든 어, 너무 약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거는 좀, 어, 질문은 자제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외에는, 음, 궁금한 거는 뭐든지 물어봐 주시면은 성실하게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딱히 저에 대해 궁금한 게 없으시죠? 그럴 것 같아요. 저도 제가 남한테 되게 관심이 없는 스타일이라서 여러분들은 저한테 관심이 별로 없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것만 붙이면 다 붙인 건데, 네, 이걸로, 어, 오늘 바코드 붙이기는 끝났고, 이제 이거를, 어, 한 내일이나 모레쯤 보내면은 이제 저, 제가 할 일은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